그걸로 거짓말 한다는 걸 알 수 있다고?
응.
창문하고 문이 멀어서?
응.
읽기 쉽다고 이게?
어떻게 죽었다고는 얘기 안 했어.
어디든 간다.
무조건 잡는다!
끝까지 판다.
어서와. 흥신소는 처음이지?
어흥탐정.
끝까지 파는 판다 탐정입니다.
자, 오늘 주제는 실제로 우리가 만화에서 보는 그런 탐정들처럼 과연 우리 탐정님들은 똑똑할까?
예.
그걸 좀 알아보고 싶어서 오늘 탐정 퀴즈를 한번 가져왔습니다.
아, 잘 풀어야 돼. 그래서 이제 우리 탐정 뭐가 틀리구나 보여주자고.
<laughs>
어? <laughs> 알았어?
오케이.
박 사장 저택에서 함께 살고 있는 6명은 할로윈을 맞아 할로윈 복장으로 갈아입고 파티를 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운전기사가 할로윈 파티에 마실 술을 가지러 지하실 창고로 내려왔는데 그곳에는 박 사장이 피를 흘리고 쓰러져 있었습니다. 박 사장은 운전기사에게 범인은 빨간 옷이라는 단서를 남기고 숨을 거뒀는데요. 운전기사는 이 사실을 경찰에게 알렸고 경찰은 집안에 있는 나머지 사람들에게 자신의 할로윈 복장을 입고 모이라고 말했습니다. 경찰은 누가 범인이고 범인이 누구인지 어떻게 알아냈을까요?
다 빨간 옷이네.
경찰은 즉시 범인을 체포할 수 있었는데요. 범인은 미술 선생이었습니다.
중간에 우리가 풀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멈춤하고?
그쵸, 그쵸, 될것 같은데.
그치요? 다음 문제부터는 내가 누를 테니까 내용 인지하고 풀면 돼, 알지?
유리한 단서를 남겼고 얼굴과 몸이 완전히 가려진
이건 퀴즈가 아니고 시청하는 건데. <laughs>
경찰에 잡혀온 미술 선생님은 운전기사가 거짓말을 하는 거라고 주장했습니다. 운전기사가 밖에서 지하실 술 창고로 연결되는 방의 창문을 깨고 들어오는 걸 봤다고 말했습니다. 자기에게 누명을 씌우고 지하실로 몰래 들어온 운전기사가 진짜 범인이라고 주장했는데요.
아직 문제가 안 나왔네.
경찰들은 다시 집으로 가서 지하실 술 창고로 연결되는 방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녀의 말대로 창문 한쪽이 깨져 있었고 발자국들이 있었는데 운전기사의 신발과 일치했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미술 선생님이 또 거짓말을 하고 있다고 확신했는데요. 경찰들은 어떻게 그녀가 거짓말한다는 걸 알았을까요?
창문이랑 문이랑 멀어.
어?
창문이랑 문이랑 멀어.
그걸로?
응. 창문을 깨고 들어왔다 했잖아. 근데 창문을 깨고 문을 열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 지금 봤을 때.
그걸로 거짓말 한다는 걸 알 수 있다고?
응.
창문하고 문이 멀어서?
응.
읽기 쉽다고 이게?
나 그냥 그렇게 보고 있어.
이렇게? 야, 난 모르겠는데? <laughs> 어?
깨진 유리창의 파편이 집 안쪽으로 뼈나가기 있었기 때문에 유리창을 집
안쪽에 유지였구나. 아, 이런 식의 답이 나오는구나. 아, 이제 알았어요. 어떤 식으로 추리하는지.
박 사장 와이프는 2층 아이방에서 누군가와 만나 싸우고 있었습니다. 결국 2층 방에서 누군가와 심하게 싸우던 박 사장 와이프는 칼에 찔렸습니다.
경찰이 도착했을 땐 와이프는 이미 사망한 상태였고 그녀의 손에는 한글 블록 3개가 있었는데요. 와이프가 손에 쥔 한글 블록 3개는 범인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과연 범인은 누구일까요?
이거 어려운 것 같은데? 어? 야, 나도 기우.
기울지 뭐.
왜 이유가 뭔가요?
이거 이렇게 뒤집어 보면요, 글씨가 기우라고 이름이 적혀 있거든요.
반대로 돌리면요.
그렇게 쉬울까요?
예. 아니, 난 모를 줄 알고 세이크 준 건데, 내가 맞추려고.
범인은 기우입니다. 하지만 경찰은 이 단서를 풀지 못하고 놓쳐서 영어 선생 기우를 범인이라고 생각하지 못합니다.
슬슬 자존심이 올라가고 있어. 명예회복했어.
영어 선생 기우는 경찰로부터 한 통의 전화를 받게 되는데 가사도우미의 사체가 발견되었다는 말입니다. 경찰은 기우에게 사건 현장인 A공원 주차장으로 빨리 와달라고 했고 기우는 즉시 차를 타고 사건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범인은 잡았나요? 누가 찔러 죽였나요? 경찰은 당신이 범인입니다 하며 기우를 즉시 범인으로 체포하였습니다. 경찰은 기우가 범인이라는 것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이건 쉬운데?
나도 쉬워. 경찰은 당시 몰랐던 거죠. 그 글씨만 보고. 근데 현장을 부른 거예요. 기우라는 애를.
어? 잠깐, 이거 앞에 거는 저거잖아. 와이프잖아. 박 사장.
그 형은 답이 뭐야? 왜 경찰이 기우라고
이게 사체가 발견됐다 했지 어떻게 죽었다고는 얘기 안 했어.
어디 현장으로만 오라 그랬고 사람이 죽었다고 말했지 이 사람이 어떻게 죽었다는 말을 안 했거든요. 근데 기우라는 사람은 오자마자 경찰한테 어떻게 찔러 죽었나요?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는 경찰이 사망 이유를 말 안 했는데 미리 찔러 죽인 걸 알았기 때문에 체포를 한 거 아닌가 그렇게 저희는 생각됩니다.
경찰들은 가사도우미가 칼에 찔려 죽은 걸 밝히지 않았는데 기우는 도착하자마자 누가 찔러 죽였는지를 물어보았기 때문입니다.
그치. 오, 맞았네?
그래서 용의자로 바로 체포하여 이후 경찰은 기우의 카드 사용 내역에서 박 사장 사망 당시 범행에 사용된 빨간 옷을 구매한 내역을 증거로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두 개 맞췄네, 그치?
호화저택에 혼자 남은 운전기사는 심각한 우울증에 빠졌는데요. 좁은 다락방에서 술과 약을 복용하며 힘들게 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경찰차가 호화주택 근처 순찰을 돌다가 호화주택에 인기척이 없어 가보니 다락 아래 마당에 운전기사가 죽어있는 걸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위에서 떨어져 머리가 바위에 부딪혀서 사망한 것으로 추정되었는데요. 경찰이 다락방으로 올라가 보니 술과 약이 굴러다녔고 창문을 열어 아래를 보니 운전기사가 떨어진 자리가 맞았습니다. 작은 창문틀에서 운전기사의 찢어진 옷자락 일부가 걸려 있었는데요. 경찰은 운전기사가 자살한 게 아니고 타살이라고 확신했습니다. 경찰은 타살이라는 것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이건 조금 어렵다, 이거는. 응, 알겠어? 내 생각에는 핏자국이 보면은 여기 허리 쪽에 하나 있고 다리 쪽에만 남아있잖아. 그럼 여기 위에 보면은 머리 쪽이나 상체 쪽에는 핏자국이 없어. 그러니까 이미 죽여갖고 창문에 떨어지게끔 위장을 한 거 아닌가 그렇게 난 보이거든.
옷 그 흔적.
흔적 왜?
창문에.
창문에 왜?
자살하려면 좀 마음을 어느 정도 다 다잡고 하잖아. 막 급하게 하진 않아. 그 창문에서 뛰어내릴 때 그런데 걸려서 옷 흔적이 남진 않을 것 같아.
거부하는 그 반항한 흔적이 있다는 거야?
그치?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네.
경찰은 닫혀있는 다락방 창문을 열어서 확인했다고 했습니다. 다락방 창문이 닫혀 있었다는 것은 운전기사를 떨어뜨리고
아, 그걸
아,
누군가가
놓쳤네, 그치?
아,
창문을 닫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 그치. 죽었으면 창문이 열려 있어야 되는 건데.
아, 맞네.
기우와 미소 선생은
또 우리는 금방 깨달습니다, 또. <laughs> 한 번 놓친 건 또 안 놓치거든요. 또 쿨하게 또 인정하지, 또. 생존자들 외모도 생존자들을 맞잖아. 근데 이걸 맞히고 우리가 흐뭇해해야 될 문제인가, 이게?
그치?
<laughs> 어?
추리 영상이 조금 도움이 되셨는지.
저희 업무에 관해서요?
<laughs>